입자를 뿌리면서 나타나는 로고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 New Composition 클릭해 주시고요. Preset 에이치디티브이 천팔십 이구구칠 선택하고 OK 하겠습니다. 텍스트 쓸게요. 타이틀 클릭하고 Composition 클릭하고요. 필요한 내용 타이핑 해 주시고요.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캐릭터 패널에서 원하는 서체와 크기를 지정해 주시고요. Align 패널에서 센터, 센터에서 중앙정렬 하겠습니다. 일 번 layer 복제할게요. 클릭하고 컨트롤 D 키를 눌러서 복제하겠습니다. 효과 검색할게요. CC Composite이라고 검색하시고요. 검색된 CC Composite을 일 번 layer로 드래그해서 적용을 해 주실게요. 효과를 하나 더 검색할게요. 이번에는 CC Particle System이라고 검색을 해 주실게요. CC Particle System 투 효과를 역시 일 번 layer로 드래그해서 적용하고 Effect Control에서 프로듀서 꺽쇠 클릭해서 옵션 펼치고요. 피 식스 클릭해서 옵션 펼치고요. Particle 클릭해서 옵션을 펼치겠습니다. Indicator를 드래그해보면 이렇게 불꽃이 일어나는데요. 불꽃의 모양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Source Alpha Inheritance에 체크를 해 주시고요. 그래야 텍스트와 어울리게 됩니다. Position 모션을 먼저 주도록 할게요. 홈키 눌러서 Indicator 영 초로 두시고요. 포지션의 가로값 왼쪽 수치에 영 입력하고 엔터키 칠게요. Position 스탑워치 클릭하시고요. 이 초로 가겠습니다. Time Code 클릭 이 점 입력 엔터 쳐주시고요. 포지션의 왼쪽 수치에 천구백이십을 입력할게요. 이제 재생해보면 불꽃이 첫 글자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글자까지 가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Max Opacity에는 삼십을 주시고요. 상단으로 올라가서 Birth Rate에는 오십을 주도록 할게요. Longevity에는 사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Radius X에는 일을 주시고요. Radius Y 값은 십이를 주겠습니다. 애니메이션 목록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Direction을 선택해 주세요. Velocity에는 영 점 오를 주시고요. Inherit Velocity에는 이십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불꽃이 텍스트의 위쪽을 향할 수 있도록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 Gravity, 중력을 마이너스 값으로 줄게요. Gravity 수치에는 마이너스 영 점 오를 주고 엔터키를 치겠습니다. 그러면 불꽃이 위쪽을 향하게 되겠고요. 그 하단 Resistance에는 이십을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Verse Color Eyedropper를 클릭하시고요. Composition으로 가서 Text Color를 클릭을 해 주실게요. Death Color Eyedropper 클릭하고요. Verse Color의 색상을 클릭해서 같은 색을 찍어 주시고요. 다시 Death Color 색상 상자 클릭하고요. 진한 파랑색을 주고 OK 하도록 하겠습니다. 효과를 검색하겠습니다. Effect and Preset 패널에서 Linear Wipe라고 검색해 주시고요. 검색된 위쪽의 Linear Wipe를 이 번 layer로 드래그해서 적용을 해 주실게요. 홈키 눌러서 indicator 영 초 해 두시고요. Transition Completion 수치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탑워치 클릭을 해 주시고요. 이 초로 갈게요. Timecode 클릭 이 점 입력 엔터키 치고요. Transition Completion에 영을 주도록 할게요. 최종 재생해보고 마치겠습니다.